자, 이번에는 그냥 부등식이야. 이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한대. 자, 이번에 그냥 부등식이기 때문에 2차 부등식에는 얘기가 없거든. 그러니까 a가 0인 경우도 생각해 봐야 돼. 그러니까 a가 0이라면 여기도 a가 있으니까 0, 0 집어넣어. 그러면 마이너스 8만 남고 얘가 0보다 크지 않잖아. 그지? 그러니까 a가 0이라고 한다면 사실 이렇게 써도 돼. 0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4 곱하기 0이니까 그냥 0 곱하기 x 마이너스 8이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자고. X에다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8이 0보다 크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 x에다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식이 성립하지 않아. 즉 해가 없는 거야. 그래서 a가 0인 건 해가 없는 거지. 그러면 a가 양수냐 음수냐를 또 따져봐야 돼. 그럼 a가 0이 아닌 경우에서 내가 a가 양수인 경우와 a가 음수인 경우를 따진다는 얘기는 이제 2차 부등식이 됐다는 얘기니까 역시 아래로 볼록할 때 x축과의 위치관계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, 이렇게 항상 그림을 좀 그려주면서 처음에는 생각을 좀 하면서 문제를 풀고, 자, 위로 볼록할 때도 x축과의 위치관계가 두 점에서 만나는 거, 한 점에서 만나는 거, 안 만나는 거 이렇게 있는 거지. 자, 이때 0보다 큰 그림이 그려지는 걸 찾으면 이것도 그려지고 이것도 그려지고 이것도 그려지는 거야. 요 조금이라도 그려지면 되는 거니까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자, 이 그림 그려지지, 요렇게. 하지만 이 그림과 이 그림은 그려지지 않는 거거든. 그러면 최고차항계수 a가 0보다 크면은 무조건 된다는 얘기고, 얘는 a가 음수일 때는 반드시 x축과의 교점이 두 개니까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지, 이렇게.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어. 그래서 판별식을 써주면 2차 방정식으로 생각했을 때 역시 짝수 공식을 써주자. 그럼 절반의 제곱 2a 제곱이니까 4a 제곱이고 마이너스 ac니까 8a 0보다 크다는 얘기지. 그래서 4로 나눠서 a로 묶어주면 a 더하기 2가 0보다 크다는 얘기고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a는 0보다 크다. 그럼 이것과 이거의 공통범위니까 얘가 되는 거야. 이렇게. 최종적인 정답은 이거 또는 이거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, 실수 a 값이 아닌 것은 그랬거든. 그러니까 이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 거는 2번 마이너스 2는 해당이 안 되는 거지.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. 나머지는 3, 9, 5는 0보다 큰 거니까 해당이 되고 마이너스 3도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니까 해당이 되지. 정답은 2번이다 이거야.